물결 모양의 선을 만드는 방법과 옵셋 패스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도록 할게요. 먼저 Line Segment Tool로 수평선을 그리기 위해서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수평선을 그릴게요. 이 수평선을 물결 모양으로 변형하고 싶다면 Effect 메뉴에서 Distort and Transform Zigzag를 선택을 해주세요. Preview를 체크를 하시고요. Smooth를 선택을 한 다음에 Reach per Segment slider를 드래그해서 파장의 정도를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치가 많을수록 파장이 심해지고요. 낮을수록 완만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원하는 물결선이 됐으면 오케이 버튼을 클릭하실게요. 이렇게 만들어진 선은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하단으로 복제할게요. 라인을 마우스 버튼으로 꾹 누르고요. Alt Shift 키 누른 채로 하단으로 복제를 하고요. Control D키로 동작 반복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각형의 물결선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Rectangle Tool 선택하시고요. 사각형을 그리겠습니다. 이 라인을 물결선으로 변형하기 위해서 역시 Effect 메뉴 Distort and Transform Zigzag를 선택을 하시고요. Smooth 선택하시고요. Reach per Segment에 오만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버튼을 클릭을 하실게요. 현재까지 이 라인은 Effect 효과가 살아있는 상태이므로 원형이 보이게 됩니다. 즉 사각형이 보이게 되고요. Effect 효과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Pathfinder 등 다른 기능을 주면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와요. 다시 사각형 도구로 드래그해서 이 사각형만큼 라인을 잘라 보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두 개 도형을 선택하시고요. Pathfinder에서 minus front를 클릭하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모양이 나오게 되죠. Control Z키로 되돌릴게요. 그래서 이 경우는 효과가 들어간 라인을 선택하고 효과를 깨주고 진행을 하셔야 돼요. Effect 효과를 깨는 방법은 Object 메뉴에서 Expand Appearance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두 개의 도형을 선택하시고 Pathfinder에서 minus front를 클릭하면 정상적인 pathfinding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Pen Tool로 원형을 그려보고요. 옵셋 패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바이올린 모양을 그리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확대로 동작 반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옵셋 패스를 위해서 이 라인을 복제를 하나 해 놓도록 할게요. 라인을 마우스 버튼으로 누르고 Alt Shift 누르고 하단으로 복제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기존 라인을 클릭하시고요. 확대를 위해서 Scale Tool을 따닥 더블 클릭을 해 주시고요. 유니폼에 백십 입력하고 Preview를 체크해서 어느 정도 확대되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 카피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작 반복을 위해서 컨트롤 D 키를 누를게요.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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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이러한 모양이 나오게 되고요. 즉, 간격이 균등하지가 않죠. 자, 이번에는 옵셋 패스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요. 복사해 놓은 라인 선택을 하시고요. Object 메뉴에서 Path, 옵셋 패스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간격이 어느 정도 될지 옵셋 수치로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요. 간격을 팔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OK 버튼을 클릭할게요. 이제 계속해서 옵셋 패스 메뉴를 사용할게요. Object 메뉴 Path 옵셋 패스 OK. Object 메뉴 Path 옵셋 패스 OK. Object 메뉴 Path 옵셋 패스 OK. 한 번만 더 해볼까요? Object 메뉴 Path 옵셋 패스 OK. 자, 옵셋 패스로 라인을 확장하게 되면 간격이 균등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의 특성을 잘 활용하셔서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하시기 바랄게요.